일곱 살 동갑 친구네요. 예원이랑 지우랑.
이뻐라.
어. 준우야, 준우야, 너도 인사해. 여기 친구야, 일곱 살.
일로 와, 사진 좀 찍어봐.
응. 안녕, 인사해. 처음 만나면 어떻게 해야 돼?
아유, 키 많이 크네. 응?
안 커, 안 커. 얘가 생일이 빨라서 그래요.
어.
아, 처음 만났으면 만나서 반가워. 이렇게 인사해야지.
반가워 그래야지.
만나서 반가워. 네 이름이 뭐야?
응.
아유, 숫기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자, 오늘 대희 결혼식인데 멀리서 청주에서 오셨어요.
아, 대,
우리 작은 고모.
네, 대희야, 고모가 축하한다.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아라.
네. 고모부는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잘 살면 되지.
잘 사는 게 어떤 걸까요?
<laughs>
<laughs> 이렇게 고모, 어.
둘이 행복하게 알콩달콩 예쁘게 잘 살면 그게 제일 행복한 거지. 그지?
작은 고모부 고모처럼 살면 되는 거죠?
응. 맞아, 맞아. <laughs>
<laughs> 큰 고모부 할 말 있으세요? 축하한다는 말씀 좀 해주세요.
응?
오늘 결혼 축하한다는 말씀 좀 해주세요.
뭐를 해? 대희한테 응.
산다고.
축하한다고.
대희.
축하는 이미 한 걸 또 해?
아, <laughs> 세 번, 네 번도 하셔도 돼, 축하는.
아니.
<laughs> 자, 우리 큰엄마 축하 메시지.
대희야, 축하한다. 애기들 많이 낳고 국가에 <laughs> 애국하고 애, 네 색시 많이 이뻐해줘.
많은 게 몇 명이에요? 어, 많은 게 몇 명이에요?
다섯 명.
다섯 명! <laughs> 대박이네.
<laughs>
음. 자, 우리 동생들.
저기 애들 실장님 기다리는데.
이로써 신랑 김대희 군과 신부 권이슬 양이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 계속하여.